반대로 가, 반대로.
그리고 내가 가고 있는 중이야.
아,
아, 근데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어떡하죠 지금?
한 30분 걸리는데.
<laughs>
와, 이거리면 오늘 손못 본다.
빨리, 아이, 뭐. 빨리, 빨리 챙기라. 반대로 들어라.
걸선생입니다. 우린 지금 안경섬으로 갑니다.
그래, 빨리 풀어줘, 보라.
뭐 잘못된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원래 그렇게 퐁신퐁신해요.
네.
오, 우와, 와, 와,
오, <laughs> 봤나? 뱅했네. 뱅에.
우와. 나 제 보러 갈래. 우와, 형님 한번 보여주세요.
긴꼬리, 긴꼬리.
우와.
잘하네.
<laughs> 이쁘네 형님.
와, 긴꼬리입니다. 아가야 긴꼬리.
와, 형님 잘한디.
펜치다.
오. <laughs> Good, good.
펜치. 좀 있으면 니빠도, 좀 있으면 니빠도, 좀 있으면 니빠도. 어이,
<laughs> 아까 그놈 아니라?
펜치 포인트다. <laughs> 펜치 포인트.
니뽀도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, 형님? 형님이 말한 거예요.
아니, 아무 말 안 했는데, 개그가 그거.
<laughs> 공구통이라면서.
아니, 중국이 개그 치는가 보네. 맞다. 긴꼬리 히트.
<laughs> 한맛이란 걸 본다.
긴꼬리 왔대.
쥐치다.
와, 진짜 크다. <laughs> 아, 지금 금어기 아닌가요?
<laughs> 쥐치 구멍이
말쥐치는 6월부터 금어기예요.
좀 심할. 방생.
아이씨. 나 이렇게 큰 말쥐치 처음 봐. 와, 진짜 크다. 금어기라서 방생하겠습니다.
야, 씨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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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야, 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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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
아, 손가락. 아야, 손가락아.
나도 긴 꼬리 잡고 싶다.
긴꼬리입니다.
까치 같은데. <laughs> 어? 아닌데?
벤치다.
와, 찌보고 하니까 세상 편하네. <laughs>
돌돔.
참돔?
<laughs> 참나 미치겠네.
상살이네.
뽀띠.
오, 뺀찌네.
또 참돔이다. 아. 왔다, 왔다. 와, 이거는 된다. 따따따따따따. 벵에돔이다. 긴꼬리다.
예!
똥꾸러 느낌이다.
<laughs>
똥꾸러다. 똥꾸러. <laughs>
아, 나 긴 꼬리 잡고 싶은데.
똥꾸리 잡고 싶었는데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씨.
긴 꼬리 가지고 싶었는데.
30이다, 요, 그래도.
28, 28.
28에 보는데.
28, 28, 형님. 28.
28에 보는데.
28, 28. <laughs>
낚시하니까 형이고 뭐고 없네.
아, 오프닝을 안 찍었네.
그냥 오프닝을 신나게 찍었어요.
아까 너무 힘들어갖고. <laughs> 아까 아침에 춥고. 나도.
아이, 벗겨졌다. 에이.
난 안 벗겨졌다.
아, 내
안 벗겨졌다. <laughs> 안 벗겨졌다. 어, 여기 좀 큰데?
뱅에다, 뱅에. 똥꾸러, 똥꾸러. 지치다!
아, 나 아까 왜 그러나, 난 아까부터.
말지치, 말지치. 형님 회 뜨는 것도 귀찮아 하시잖아요.
벗겨졌어.
벗겨졌어.
<laughs>
어? 마이너스 5점. 마이너스 5점. <laughs>
오케이.
왜 10kg짜리 댕기? 형님이 맡기를 좀 치시죠. 그 앞에요.
글로 가고로.
아, 여기, 그 형님 맡기 안 치고 일로 다 나와보는데.
땅에 닿였네. 어디 갈라지 마요, 형님.
아니,
난 땅에 닿았어. 물고 있노?
뭐 자꾸 물고 있는데 니 땅에 다 있더라고.
아니, <laughs> 안 내려가는 거라. 그래서 땅에 한참 내려갔는데.
예, 마이너스 5점.
아, 첫수네. 따치 첫수. 뭐 바닥에 닿은 느낌인데.
어, 참돔!
야!
참돔!
역시 난 3대돔 아니면 안 잡아. <laughs>
참돔 너무 작다. 마이너스 20개. 어쩐지 입질이 시원하더라.
아, 이 비린내 좋아. 참돔 비린내 좋아.
왔다, 왔다. 오, 따치 아니다, 따치 아니다. 따따따 하나.
아니요, 말주지. <laughs>
아, 지치를 왜 보냐, 이거.
아니, 바닥까지 내리니까. 오, 피나.
어, 나.
어떡해.
심해.
<laughs>
거기 바다에 심해. 어이구에. 긴꼬리.
야, 멋짐쟁이.
힘들게 한 마리 잡아내.
<laughs> 나도 잡고 싶다, 긴꼬리.
힘들게 한 마리 잡아. 오,
오, 금볼.
24K다.
금볼, 금볼. 오, 왔다.
왔다.
와.
왔구나.
아, 나 이거 보다가 원줄 서운하게 가져간대.
있어.
왔다, 왔다. 아니다, 뭔가.
뭐고?
아하, 오던.
어쩔 수 없는 따치인가 봐.
<laughs> 원줄 가져가고 싫어요. 이거 딸딸딸 안 걸리는데? 아,
어, 새끼.
나비.
원줄 가져갔어요. 네가 주인공이었냐?
되는가, 되는가.
에벤지. 그래도 따치보다 훨씬 낫다. <laughs>
오이.
사이 좋다.
오.
바로 개념으로 먹는 거. 아, 약다, 약다.
왔다.
꼬리하고 난리 났는데, 근데. 왔다. 나도 왔다.
와, 왔어, 왔어, 왔어. 와, 왔다, 왔다, 왔다. <laughs> 예, 먹을 수 있겠어요?
아, 뺏기다.
이거 뭐 가시하지.
와.
여긴 벵에고. 아, 거기도 뺀찌라. 오, 여기도 뭐라, 여긴 뭐라. 에헤이.
야, 이거 30 넘는데요.
와, 씨알 되네. 오, 괜찮다. 자,
이건 돌돔이다.
오케이.
와.
와, 좋다, 형님.
와. 벤치에서
얘 한 35 정도 안 되겠어요?
35.
이 정도면, 어우, 준수하죠.
벤치에서 돌돔으로 살짝 갈랑말랑하는 그런 사이즈.
<laughs>
손맛 좋습니다.